지야, 과연 요번에는 어떤 거래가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면서, 오케이, 수락 누르면은, 아, 거래 안 됐네. 어. <laughs> 요번에 수락 누르면은 어, 또 안 됐네. 두 번째도 거래 안 되고, 세 번째 거래가 되었다. 어, 어 근데 상대가 거절했네. 네 번째 거래가 되면서 요번에는 어떤 거? 야, 잠수가 은근 많은데? <laughs> 사, 삼, 이, 일. 거래 걸어놓고 다른 데 간 것 같은데? 요번에는 팔일삼 님. 뭐가? 뭐가? 무엇이? 어, 나는 순록이 올라오면서 어디 보자. 아, 내가 <laughs> 올릴 게 없는데 나는 순록은? 반디쿠트, 반디쿠트. 어, 하도록 합시다. 칠, 육, 오, 사, 삼, 이. 거저이 나가면서 자, 다음 거래 갑시다. 이게 뭐 말 계속 말하지만은 어, 물론 순록 단독된다고 알고 있는데 어, 그래도 이게 나이타 달려있거나 그러면 제 입장에서 나이타 안 달려있어도 그냥 순록만 올려도 제 입장에서는 거래하기가 힘들어요. 어디 보자. 이렇게 올라오면서 원숭이 어, 충전합시다. 거래가 됐을까? 아, 거절당했나 보다. 자, 다음 거래 가도록 합시다. 팔 초로 바뀌어 있는 거 보니까 거절당한 거야. 야, 갑자기 네온 일반 펫들이 굉장히 많이 올라오는데? 이거 네온인데 나이트 달려있으면은 내 입장에서는 어따따따따따따. 차량을 올려야겠다. 차량 오, 어, 두 개 올리자. 구, 팔, 칠, 육. 어? 있다고? 두 개랑 한 개? 어, 일 대일 하자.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거래를 하면은 과연 돼있지 안 돼있지 보면서 너무 오래 걸려서 다음 가도록 합시다. 이번에는 구백님. 어, 몽키킹, 문우 몽키킹인데 가난펫. 어, 안 올렸네? 일단 물량으로 한번 도배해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뭐야, 거래했던 사람인가? 뭐지? 자꾸 사람들이 이거 뭐지? 아닌데? 아까 거래했던 건 뭐가 능력이 달려있었던 것 같은데? 일단 확인해 볼게요. 돼있지 안 돼있지? 안 되면은 펫으로 바꿔봅시다. 쑥쑥쑥쑥쑥쑥쑥. 삼, 이, 일. 아, 일단은 바꿉시다.
아까 캥거루 네 마리로 거래를 했거든? 왕벌, 왕벌, 황팽, 황팽. 캥거루 세 마리만 올릴 거 그랬어 아까. <laughs> 네 마리 하니까 바로 수락 누른 게 세 마리로 할 거 그랬나봐. 삼, 이, 일. 과연 될지 안 될지 보면서 일단은 오 초만 세봅시다. 오, 사, 삼, 이, 일. 자, 다음 가도록 합시다. 이번에는 과연 나 자리에 앉아있니? 디에프님 얼드 올라오면서 어디 보자. 뭐 네온 막 이런 거밖에 올릴 게 없어. 어. 얼드 오늘 무지하게 많이 올라오네. 일단 닌자, 닌자, 닌자 한번 보자. 어. 사, 삼, 이, 일. 과연 그때는 나단 거절. 자, 다음 가도록 합시다. 와이오님. 응? 나 아까 원숭이 이거 뭐지 한 마리 구했던 것 같은데 왜 세 마리 있지? 네 마리야. 네 마리 돼야 되는 거 아닌가? 몽키킹이 세 마리네? 한 마리는 어디 갔지? 돈 딸랑이 모르겠어. 나도 갖고 있긴 한데 돈 딸랑이 모르겠어. 뭐 누구는 엄청 비싸다 그러고, 어, 내가 구했을 때는 별로 비싸게 구한 건 아닌데 뭐에 꼽사리 돼 있어서 구했는데 이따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래가 됐네요. 돈 딸랑이 이렇게 두 개인가 세 개 되었다. 자, 일단 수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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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락 하면서 응? 또 올드? <laughs> 응? 따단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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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요거 안 되면 아까처럼 또 올려버립시다. 닌자 두두두두두두두두두 다 정리. 닌자, 닌자, 몽키킹, 닌자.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과연 돼있지 안 돼있지 확인하면서 요번에는 안 빼네? <laughs> 과연 다닷.
따닷. 아, 거절당하면서 어디 보자. 어. 왕, 왕, 황. 보도록 합시다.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과연? 눈치 싸움이야 지금. <laughs> 일단 느낌 보도록 하자. 어, 자, 다음 느낌 보려고 그랬는데 한번. 자, 이번에는 에프엘엘님 뭐가 올라오고 있지? 여왕벌 올라오면서 평소에 물약 네 개로 했거든. 물약 세 개에다가 타 올려보죠. 구, 팔, 칠. 아, 다른 거는 안 넣어도 댕. 육, 오, 사, 삼, 이, 일. 과연 날날 타도 여왕벌이 돼있지 안 돼있지? 일단 보도록 하면서 삼. 아, 빠져나갔다. 자, 다음 거래 갑시다. 육이칠님 몽키킹. 또 몽키킹 올라오면서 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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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닌. 육, 오, 사, 삼. 거절당했다. 자, 다음은 에이에스님. 뭐가 뭐가 무엇이 무엇이? 로벅스 원숭이 상자가 갖고 싶어요. <laughs> 네온, 네온, 네온. 어디 갔어? 네온. 구, 팔, 칠, 육, 오. 아, 거절당하면서 거절인지 더 추가된 건지. 자, 일단 시간이 너무 걸리니까는 다음 갑시다. 어. 뭐가 뭐가? 사, 삼, 이, 일. 다음 거래. 자, 요번에는 캥거루 올라오면서 하나, 둘, 셋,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캥거루를 내가 써버렸단 말이야 지금. <laughs> 그래서 지금 메가네온 만드는데 차질이 생겼단 말이지. 자, 이따 기다려봅시다. 사, 삼 거래가 되면서 다음 갑시다.
골든지가 올라오고, 한번 요거 그렇게 희귀하다니까 한번 올려볼까? 아, 보도록 합시다. 칠, 육, 오, 사, 삼. 이제 네온 넣어버립시다. 네온, 네온. 구, 팔, 칠, 육, 오, 사, 삼. 그리핀 올라오면서 어. <laughs> 아무거나 괜찮나. 사, 삼, 이, 일. 과연 수락하면은 돼있지 안 돼있지? 삼, 이, 일. 자, 다음 가도록 합시다. 이번에는 박드가 올라오고 거북이가 올라오고 좀비 무스 올라오고. 이거 딱 사이즈 나왔다. 이거 이거는 쉐드 달라는 거야. <laughs> 이건 쉐드가 올라오지 않는 이상 거절이야. 한번 확인해 보자. 잠깐만. 일단은 몽키킹 올리고 어디 보자. 여왕벌 올려서 확인해 봅시다. 육, 오, 사. 일단 박드가 사라지면서 다시 박드가 생겼고, 어디 보자. 어... 원숭이 원숭이 두 마리 더 올려봅시다. 한번 몽키킹 두 마리 올려보자. 어. 요거는 거래할 건 아니고 몽키킹 두 마리는 한번 확인만 해봅시다. 한번 몽키킹 세 마리 올려봅시다. 한번 확인만 해봅시다. 어. 어? 이것도 거절당해? 그래? 몽키킹 그렇게 가치가 낮아졌어? 몽키킹 세 마리도 안 돼? 네 마리는? 이건 무조건 쉐드인데? <laughs> 이거 무슨 쉐드 아니면 절대 거래 안 하겠다는 의지인 것 같은데? 어? 요거는 거래하려나 본데? 아, 뭐 확인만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요거는 거래가 아니고. 과연? 다단, 단, 이번엔 반응이 달라. 이번에는 누르면 누를 기세인 것 같아. 이번에는 안 빼요. 그럼 한번 쉐드를 꺼내볼게요. 쉐드 꺼내면은 누르는지 안 누르는지만 보도록 할게요. 요래서 안 누르면은 아까 몽키킹도 거래할 생각이 있던 거야. 어, 근데 요래서 누르면은 이거는 몽키킹 거래 안 할 거였던 거야. 어, 역시나. <laughs> 자, 다음 가도록 합시다. 쉐드를 무조건 날라다녔던 얘기였던 것 같아요. 어. 몽키킹 약간 고민한 것 같아. 어, 몽키킹 네오는. 자, 마지막 거래 가도록 합시다. 요번 거래는 어떤 거? 아, 요거 한 번도 거래를 못 하긴 했는데 조심스럽게 좀 거래할게요. 왜냐면은 이게 사백 개인데 요건 비싸단 말이야. 근데 요거는 비싼지 안 비싼지 정확히 모르겠어. 근데 나는 주위에서 잘 못 봤어. 과연?
유니? 어? 메가네온? 우와! 못 만들었는데? 지금 아직 있긴 한데 못 만들었거든? 얘 어디 갔냐? 네온, 네온. 나는 물약, 타는 물약. <laughs> 정말 구질구질하게 거래하는 H입니다. <laughs> 자, 이번에는 과연 거래가 될지 안 될지. 삼, 이, 일. 한번 해보자. 어, 거래가 됐네요. 어. 자, 이렇게 마지막 거래하면서 마무리. 오케이. 여러분들 자유롭게 댓글로 거래하시고, 어, 서로 사기치거나 하지 마시고, 좋은 거래 하시면서 또 사기 조심하십시오. 뿅.